안녕하세요. 청어람에서 월금반에 지금 수업을 진행하게 될 김정민입니다. 월금반의 방학 스케줄에 대해서 안내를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조금 후에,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한 며칠 후에는 학생들 편에 이 알림이가 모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알림이가 모두 도착을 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주요 일정과 그리고 달력을 통해서 뭐 수업 일수라던가 과정 그리고 시간들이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지만, 한번 제가 간단하게 영상으로 만들어 보고자 지금 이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월, 금, 반의 경우는 과정은 여기 있습니다. 과정은 여기 있고 시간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정규 수업 시간입니다. 정규 수업 시간. 정규 수업 시간과 방학 추가 수업 시간이 있는데요. 방학 추가 수업 시간은 쉽게 말씀드리면 연장 수업입니다. 지금 과정 자체가 세 가지의 과정을 나가기 때문에 그냥 정규 수업만으로는 시간이 부족하고, 그래서 이제 방학 추가 수업을 통해서 이 세 가지의 과정을 모두 다 완성을 좀 하기 위해서 그래서 추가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방학 추가 수업은 1시 15분부터 5시 15분 이렇게 진행이 되고, 정규 수업은 6시부터 10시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모두 다 요일은 월요일과 금요일 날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클리닉 시간이 별도로 운영이 되는데요. 이때는 주로 질문을 받거나 아니면은 뭐 추가적으로 나는 선행 진도를 다른 거를 더 나가고 싶다 라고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시간입니다. 오전 11시부터 12시 30분까지, 이때에도 월요일하고 금요일이고요. 그리고 클리닉 시간은 의무입니다. 의무이기 때문에 오전 11시부터 저녁 10시까지 총 11시간 동안 월요일, 금요일 날은 하루 종일, 거의 하루 종일이죠. 학원에서 수업을 진행하게 되는데, 그 안에 점심시간과 저녁시간은 각각 45분씩 12시 30분부터 1시 15분, 5시 15분부터 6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하루 온종일 수업을 할 수 있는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아이들이 힘들어할 수도 있어서 개인적으로 제가 방석을 좀 구매를 해가지고 방석을 좀 세팅을 하고 수업을 진행할 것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추가 수업이라고 하는 것이 언제 진행이 되는지 좀 안내를 드리면요. 1월 달에 6회가 진행이 되고 2월 달에 6회가 진행이 돼서 총 12회가 진행이 되고요. 2월 달은 지금 확정이 되어 있으나 안내는 제가 2월 달에 한 번 더 영상을 제작을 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고 1월만 먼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1월에 있는 추가 수업 시간은 7일과 그리고 10, 그리고 14, 17, 21일, 24일까지 총 6회가 진행이 되고, 만약에 이때에 1시 15분부터 5시 15분까지 못 온 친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친구들이냐면 아직 방학이나 졸업이 7일 날 되지 않는 친구들, 혹은 개학이 미리 좀 빨리 24일보다 먼저 개학이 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은 만약에 7일 날 못 나온다 그러면 그 앞에 제가 따로 시간을 내어서 부른다거나, 아니면 24일 요때 못 온 친구들은 뒤로 제가 따로 시간을 맞춰가지고 보강을 불러서 모든 과정에 전혀 무리가 없도록 제가 진행을 할 것을 다시 한번 이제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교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교재는 과정은 이제 수학상, 수학하, 그리고 수학원 이렇게 세 가지 과정이 있는데, 마플 시너지라고 하는 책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3월달 방학이 끝난 직후에 내신 대비가 무조건 들어가는데, 그 내신 대비하기 전에 몸을 완전히 내신에 맞춰서 풀어놓는 그 교재가 이제 마플 시너지라는 교재입니다. 당연히 레벨도 굉장히 높은 문제부터 그리고 평이한 문제까지 골고루 수록이 되어 있고, 특히 내신 출제가 아주 많이 되는 문제집이 마플 시너지입니다. 그리고 수학 하의 경우는 무난하게 센을 골랐고, 수학 원도 무난하게 라이트 센을 골랐습니다. 그리고 수학상의 비중이 가장 높고요. 그 다음 수학하, 그 다음 수학원 순서가 될 것인데, 그도 그런 것이 수학원의 경우는 추후에 내년 겨울 방학이나 혹은 내년 여름 방학에 한 번 더 복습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고, 당장 내신과 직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잊어버리지 않는 선에서 이 수학원을 배워서 그 수학원을 통해 수학상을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부분들, 그 부분들을 좀 강조를 해가면서 지도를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학하도 마찬가지입니다. 수학하도 수학상보다는 비중이 낮습니다. 이건 2학기 때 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래도 수학하에 특히 경우의 수라고 하는 단어는 아이들이 너무 어려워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집중적으로 해가지고 수학하를 진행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비중은 일단은 수학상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수학하, 그 다음에 수학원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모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수업 과정들 중에서 클리닉이 제일 중요한데요. 지금 오전 시간에 못 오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오전 시간에 못 오는 친구들이 예를 들어서 뭐 늦잠을 잤다거나 아니면 다른 학원 스케줄이 오전 시간에 되어 있다거나 그런 친구들은 클리닉 시간에 충돌이 일어납니다.
혹은 뭐 방학 추가 수업이나 정규 수업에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하게 충돌이 나는 그런 보충이 필요한 시간들, 그런 시간들을 별도로 일요일 날 오후 1시부터 10시까지 언제든지 질의응답 및 보충이 가능하도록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클리닉 시간은 직접적으로 수업을 하는 건 아니지만 정규 수업과 방학 추가 수업은 무조건 수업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요 시간이 보충이 더 중요합니다. 보충이 더 중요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듯이 모든 수업 영상이 녹화가 되고 제가 운영하는 개인 네이버 카페에 업로드가 됩니다. 업로드가 되어서 만약에 정규 과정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하고 싶다 그러면 수업 내용을 그대로 그대로 생생하게 다시 그날 저녁 새벽쯤에 제가 업로드를 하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다 시청을 할 수 있도록, 복습할 수 있도록 다 세팅을 해놓고요. 방학 추가 수업 또한 그렇게 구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처음에 제가 클리닉 시간에 추가의 그 진도 부분, 만약에 이 과정들 말고 더 나가고 싶다, 수학 2도 하고 싶다, 그런 학생들이 간혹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은 제가 테스트를 간단하게 수학 상하, 수학 1 부분에 테스트를 보았을 때 월등하게 이 아이는 이 세 개의 과정을 하고도 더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인증이 되는 아이들에 한해서 수학 2의 경우도 진행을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거 수학 2를 진행하는 건 수업을 듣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이 월금반 말고 다른 반에서 혹은 제가 그 전에 수학 2 부분을 녹화를 해두었던 것이 있습니다. 그 부분들을 이제 아이하고 같이 상의를 해가지고 영상으로 먼저 진행을 하고, 그리고 일요일 날에 질문을 받아주는 형태를 통해서 수학 2까지도 만약에 욕심을 낼 수 있는 친구들은 그 부분도 해결할 수 있게끔, 그리고 또한 그 부분이 해결이 된다면 당연히 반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승반의 기회도 같이 주어지는 것이 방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정규 수업은 6시부터 10시, 방학 추가 수업은 1시 15분부터 5시 15분 이렇게 되고요. 요일은 다 월, 금, 그리고 클리닉도 월, 금. 그래서 아무튼 11시부터 10시까지 총 11시간 진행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보시고 알림이를 보시고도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제 연락처는 문자로 다들 이제 받으셨기 때문에 언제든 문자를 주시거나 전화를 주셔서 상담을 요청을 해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아무튼 추가 수업에 대해서 이 6일이 진행이 되고 2월 달에도 동일하게 6일 진행이 돼서 총 12일간의 추가 수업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가능하면은 아이들이 지치지 않을 수 있도록 집에서는 좀 편안하게 보낼 수 있도록 부모님께 제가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건강만 지켜진다면 제가 학원 내에서 그리고 진행되는 과정들은 반드시 아이들에게 잘 배워갈 수 있도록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